안녕하세요. 깔루아 교육의 조지입니다. 요즘에 저희 딸에게 어떤 문제집을 풀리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요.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딸을 위해서 어제 서점에 다녀왔었거든요. 물론 교과 문제집은 미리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개인적으로 하는 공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려 볼까 해요. 현재 영어 책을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5학년이라서 그런지 이제는 조금 이해를 잘 하면서 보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해리포터 정도 수준에 되는 원서를 읽기는 해요. 그런데 그래도 문제는 잘 풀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어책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Bricks Reading 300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실은 더 높은 단계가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문제 스킬도 익히고 그 다음에 이런 다양한 글감들을 좀 경험해 보는 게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실제로 비문학을 잘 익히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저는 이런 Bricks 같은 문제집을 보는 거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전에는 링크 문제집을 풀었었는데 거의 다 풀었어요. 그래서 이제 Bricks 시리즈로 한번 보여줄까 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올리드라는 문제집이에요. 중등수학에서 기본서로 자리 잡고 있고요. 물론 뭐 개념 원리라든지 이런 책도 있지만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 저희 아이가 엠베스트 동영상 강의를 듣고 있는데 그 안에 양신모 선생님 강의가 있어요. 저희 아이가 그 선생님 강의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기초 단계인 올리드 강의가 있어서 그냥 이 책을 구매를 해봤어요. 열어봤는데 정말 기초적인 내용이라서 아이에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요거 끝나고 그 다음에 뭐 센이라든지 그 이후에 응용 심화 과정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구매한 게 요즘 굉장히 핫한 교재 중에 하나죠. 수학의 힘. <laughs> 아마 공부시키는 엄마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천재교육에서 나왔고요. 저희 아이가 5학년이잖아요. 그래서 실은 5학년 선행을 3학년 때부터 진행을 했었어요. 이미 5학년 수학은 지나긴 했는데 그래도 자기 학년의 심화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수학의 힘에서 최상위를 한번 골라봤어요. 제가 문제를 보니까 서술형 문제로 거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디딤돌 최상위하고 좀 비슷하긴 해요. 그런데 문제수가 조금 더 많은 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내용도 잘 들어있는 것 같아서 가장 쉬운 단계는 패스하고요. 여기 아마 개념 지나면서부터 아마 레벨 2, 레벨 3 정도 아마 제가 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열심히 풀릴 계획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뿌리 깊은 초등국의 독해력. 아마 이 시리즈는 정말 많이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디딤돌 에서 나오는 그 독해 문제집을 풀렸거든요. 방학 때 다 풀었어요. 그 다음에 또 디딤돌을 하고 싶으냐 했더니 아이가 싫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싫어 했더니 그게 뭐 문제가 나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새로운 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표지가 좀 산뜻한 좀 그런 <laughs> 이유로 고른 것도 있지만 실은 이 뿌리 깊은 초등 국어 독해력 문제집 되게 좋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6단계, 마지막 단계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어법 어휘도 있고, 그 다음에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국어 문제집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독해도 할 수 있고, 거의 대부분 객관식이고 주관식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에요. 가끔 물어보세요. 국어학습지 하는데 이런 문제집 풀어야 되나요? 조금 달라요. 그래서 학습지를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 아이가 독해에 대해서 뭔가 더 추가적인 연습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저는 한 권 정도는 풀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래서 5학년 1학기 동안에는 독해력 이거 한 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휘 교재. 어휘 교재 다른 거 선택하려고 사실 고민을 해봤어요. 제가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교재가 하나 있거든요. 그 교재 되게 좋은 교재 하나 발견한 거 있는데 나중에 제가 설명을 또 드리고 싶은 거라서 또 기회가 되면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독해 교재 하나, 그 다음에 어휘. 특히 사자성어, 속담, 관용어 이거 생각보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특히 중학교 들어가면요. 이것에 대한 필요성을 아마 어머니들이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교재는 고학년 때 뭐 5학년이든 6학년이든 한 번 정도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문제집 좀 구성 비슷하긴 해요. 단지 이제 문제가 이런 어휘를 좀 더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또 고른 문제는요. 문제 해결의 길잡이에요. 이거 아까 수학의 힘하고 뭐 다를 게 뭐가 있나라고 하는데 문제 해결의 길잡이는 제가 수학 문제집 중에 한 두 번째로 좋아하는 문제집? <laughs> 그만큼 정말 잘 만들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사실은 이제 교과 문제집이라고 하기보다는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이것은 5학년 1학기, 2학기를 통틀어 볼 수 있는 문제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이제 뭔가 마무리할 때 사고력에도 도움이 되고 서술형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혹시 경시대회는 나가지는 않지만 경시 정도 되는 수준에 가까운 그런 문제들을 풀어보고 싶다면 이 교재를 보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독해력을 굉장히 많이 요구로 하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논리적 사고력을 굉장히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에게 문제집을 사줄 때 제가 꼭 해주는 게 있어요. 바로 아이가 좋아하는 시리즈의 책을 한 권씩 사주는데요. 이번에 문제집 좀 많이 샀잖아요. 그래서 두 권 샀어요. 그래서 요게 아이를 돌봐드립니다. 지난번에 1권 사줬고 이번에는 2권 사줬고요. 그 다음에 전천당 시리즈 마지막 거 9권. 아마 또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아이들에게 문제집을 사줄 때는 저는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같이 주면 조금 더 즐겁게 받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올 한 학기 아이와 함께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